야, 개모, 와! 헐. 웹브레이커. 야, 이게 작살나네. 야, 이게 지대로인데? 뭐야? 뭐야? Hi? 벌듀입니까? 벌듀? 벌듀? 벌레 듀오입니까? 벌레 듀오? 스님 왜 말을 안 하세요? 뭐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스님 갑자기 런했어. 미친 뭐지? 솔로 돌려야지. 멋사! 좋은 집, 좋은 스님이 갑자기 런했죠? 상처받았다고? 상처받을 그럴 분이 아니거든요, 사실상. 이미 저희 마음의 양심은 네모에서 동그라미로 바뀌었기 때문에. 잠깐만, 칠 킬, 칠 킬 천 개 미션이요? 야, 미친. 이건 틸티드를 안 갈 수가 없다. 지금 저 마우스패드도 포나 장패드거든요? 살짝 끊기지? 미친, 총이 없어? 샹크라. 예, 총소리가 들려요? 저 파마요? 저 파마 했었, 했어요. 천팔백, 천팔백. 음, 뒤져, 일 킬. 근데 왜 이게 없냐? 내가 볼 때 이 위에 있거든? 여긴데? 아! 이게 핵이네. 음, 불가능. 멋사! 한국 스킨으로 간다. 뒤졌다. Do you know 팽창? Oh, I like it. Do you know 팽창? 칠 킬 삼천 개? 아니, 왜? 아니, 지금 못할 거 생각하시고 못할 걸 알아.
캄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제가 명분을 참 좋아하는데요. 틸티드 삼 킬.
삼 킬? 오케이, 뒤졌다. 아, 근데 이분들 근데 뭔가 느낌이, 응, 머사는 절대 못해. 내가 삼천 개 걸어도 삼천 개, 어? 없어도 삼천 개 걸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기분 탓인가요? 뒤졌다. 스웩, 스웩 선글라스 끼면 끝이다. 삼 킬은 쉽지, 틸티드에서. 어머.
도전 외치라고요? 도! 도전! 뒤졌다. 안되겠다. 평창에다가 이 노래까지 틀어야 돼요.
잠시 후.
독도는 우리 땅. 빡겜 멋사 모드 갑니다. 제가 꽃 어디 갔어? 이 위에 있냐? 어디죠? 나만 안 보이나요? 빵먼 모드 삼 킬. 근데 여기 있는 애들 다 뒤진 것 같은데 벌써? 여기 상자 사라졌나? 왜 없, 어? 이 새끼들 어디 갔죠? 오케이. 저기 있다. 오케이, 일 킬. Fire in the hole! 아, 미친놈아! 아, 씨! <laughs> 아, 피일인데. 딱 대가리 한 대 꽂으면 뒤지는 피인데. 아, 쉴드가 안 나왔어, 이거. 멋사! 다 예상이 움직임 됩니다. 이거 틸티드 아닌데? 틸트 안 내릴 것 같은데, 사람들. 응, 그래도 상남자 틸티드야. 많이 가네, 미친. 포리 데리고 오 킬이요? 죄송하지만 저 혼자도 오 킬을 못 하거든요?
위에 총 없었죠? 붕대였죠? 뭐지? 어디서 나는 소리지? 새끼 올라온 소린데 이거? 저기 있다. 하나. 여기 있다. 없네? 어디 있지? 소리 들렸는데? 어, 킹드 캐논이다. 새끼 나 찾으러 올라갔다. 여기 있죠? 너무 티나죠?
Hello, motherfucker.
어어, 안 보여! 새끼 어디 갔어? 미친놈아! 아니, 아니! 와, 피일이었네, 얘. 얘 풀실이었네. 와, 씨.